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실적들이 발표되고 있는 미국 시장인데 분위기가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제 오늘 연속해서 에센피 지수는 고점권에서 음봉 두 개가 떴죠. 여기서 조금만 더 밀리면 미국장은 기간조정 국면으로 전환될 수 있는데요. 미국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글로벌 시장 전체가 쉬어가려는 것 같습니다. 나스닥 플러스 사 퍼센트 상승 이런 것들은 잠깐 잊고 보수적 대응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이야기해보는 글로벌 마켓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코스피 시장, 와, 짜증났습니다. 사실 며칠째 이런지 모르겠죠. 아, 뭐 대주주 양도 차익 과세 기준 뭐 삼억이 십억으로 늘어날 건지 아니면 확충될 것인지에 따라서 시장 분위기가 와리가리하는 것 같지만 냉정하게 보면 시장에서 큰 손들은 손 털고 있다고 봐야 될 것입니다. 마침 이 모 애널리스트 분께서 이 코스피 피비알이 원이 되는 자리가 이 종합주가지수 이천사백 포인트이기 때문에 연기금이 오늘 올해 지금 매수한 단가를 고려하면 사실은 천팔백 이상에서 다 팔아도 됩니다. 올해 충분히 장사 잘한 거죠. 그래서 계속 이 피비알 원 자리에서 비중을 축소하고 있다고 하죠. 연기금 수급 문제 말고도 진짜 큰 문제는 시장이 드라이버가 없다는 겁니다. 연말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시장을 드라이브할 주체들이 뭐 외국인과 개인이라고 한다면 개인이 결집력은 일단 외국인에 비해서 떨어지죠. 그리고 대주주 과세 이슈가 워낙에 큰 문제이고 해결될 김이 흐릿한지라 적극적인 포지션 플레이 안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도 마찬가지인데 이엠에 볕든다? 아유, 없습니다. 음. 사실 장초반만 해도 선물 동시호가가 굉장히 강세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 뭐지? 오늘 누가 롱을 쏘나 싶었는데요. 외국인이 처음 오 분 동안은 나름 이 위로 쏘려고 했습니다. 장중 조정 잠깐 나왔을 때도 나름 받아갖고 다시 위로 쏘려고 했는데 계속 기관의 주식 매도가 쏟아져 나왔죠. 결국 외국인은 롱포를 줄이고 풋옵션을 추세적으로 매수를 해서 하방을 방어했고요. 기관들이, 어, 기관은 뭐 주식 파는 거 개인이 또 받았는데 잘 보면요, 오늘 개인이 코스피 주식 샀죠, 코스닥 매수했죠, 선물 샀죠, 콜 샀죠, 풋 매도까지, 그리고 주식 선물도 샀고, 이건 완전히 헤지 없이 풀로 네이키드 델타 롱을 쳐 지른 거 아니에요. 아이고, 그런데 어쩌나 유렉스 옵션 시장에서 갭다운 나와버렸네. 아이고, 내일 개인들을 어쩌을까나.
다행히 이 시장 변동성이 크진 않지만 여전히 옵션이 크게 고평가된 상태고요. 시장이 막 부러질 분위기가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자근자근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좀 조정을 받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옵션 포지션으로는 행사가 삼백이십 이상의 콜옵션들은 오늘 기준으로는 모두 사망각이라고 보고 델타 해지하면서 열심히 위쪽 콜옵션들 두들겨 패줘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홍콩 시장은 의미 없는 가벼운 조정을 보였는데요. 오늘 뭐 미국 시장 하락으로 내일 갭다운이 나온다면 장중 롱단타 이 정도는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월 금통위 있었죠. 금리 영 점 오 퍼센트 동결했고요. 기자회견 뭐 딱히 의미 있는 이야기 없었습니다. 혹시 했던 무슨 엠엠티 뉘앙스 이런 거 당연히 없었죠. 무슨 우리같이 보수적인, 야, 무슨 엠엠티야. <laughs> 환율 관련해서도 잘 보고 있어. 걱정하지 마. 뭐 이 정도였지. 뭐, 응? 적극적인 개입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있습니다. 예. 사실 뭐 언제 한국의 금융, 금융통화위원회가 경제지표로서 뭐 주목을 받았습니까? 예. 이제 유럽 세션 볼까요? 예, 유럽 세션 이야기하기 전에 이 아시아 세션에서 미국 삼 대 지수 선물들이 또 쭉 하니 올랐습니다. 나스닥이 플러스 영 점 오 퍼센트가량 꾸준하게 올랐고요. 또 웬만큼 뭐 risk-off 지표들이 움직인데도 다 노이즈로 여기면서 강한 모습이었죠. 예를 들면 뭐 코스피 조정이라든지 뭐 항셍 지수, 홍콩들 밀리고 이런 거 나스닥 선물은 신경도 안 썼습니다. 예. 그런데 유럽은 오늘 아래로 누르지 말았어야 되거든요. 근데 눌렸습니다. 사실 지금 유럽이 위태위태할 수 있는 게 과연 쌍고점을 찍으러 갈 거냐 아니면 쉬어버릴 거냐인데 어제 통화시장에서 유로화가 박살이 났죠. 근데 유로화 박살이 날 때 유럽 지수들도 함께 밀렸습니다. 즉 유로 강세면 유럽 지수들이 쉬고 유로가 약세면 어, 응? 유로가, 아, 유럽 증시가 강하고 이런 상관관계도 없고 지금은 그냥 연말 분위기 같습니다. 예. Fundamentally 유럽 index 숏이라는 얘기밖에 안 되고요. 이렇게 되면 유럽 증시는 다시 저점을 구경하러 갈 상황으로 바뀐 거죠. 그리고 오늘 그 아주 중요한 자리인 닥스 선물 만 삼천 선을 장중에 여러 차례 깼는데 어쨌든 막판에는 만 삼천 원에 붙여서 끝냈어요. 그런데 미국이 밀리면서 닥스 선물이 만 이천구백오십 선까지 밀렸죠. 아시아 세션에서 좋은 재료가 나오지 않는 이상 유럽은 익일 시가가 전일이 일중 지지선이었던 만 이천구백칠십 선을 소폭 갭다운해서 출발하게 됩니다. 그러면 시장 분위기가 이제 조금만 더 나빠지게 되면 눌렸을 때 제법 큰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그림이 되었습니다. 경제 지표로는 유로존 팔월 산업 생산이 있었는데 이 전월 대비 소폭 증가했지만 컨센서스는 하회했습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에 영향을 주지 못했지만 유럽도 시장에 매수세가 없다는 게 문제죠. 위로 땡기려는 매수 주체가 없어요.
자, 그리고 어, 오지 달러도 뭐 달러 인덱스 움직일 때 같이 따라다니긴 했는데 아주 애매한 위치로 끝나버려서 웬만큼 강력한 매수세가 아니고서는 다시 이평 아래쪽 구경하러 갈 분위기가 됐습니다. 파운드화는 오늘 뭐 급등을 했는데 유럽 세션 전, 열리기 전에 언더가 좀 나왔다가 급등을 해갖고 어, 뭐 사실 뭐 지금 브렉시트 이슈로 지금, 지금, 지금 아, 지긋지긋하지 않습니까? 아무튼 참 이엠 통화도 아니고 디엠 통화가 저렇게 엉덩짝이 가벼워갖고 촐싹거리는 거는 파운드 말고 또 뭐가 있나 싶을 정도입니다. 아무튼 그냥 쳐다만 볼 거고요. 그리고 푸지를 제가 강세로 봤었는데 이게 갑자기 분위기가 달라지면서 무슨 개폭락 직전이 그림으로 돼버렸어요. 하여간 올해는 이 나스닥 빅테크 외에는 돈 되는 게 거의 없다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탈리아 국채가 드디어 포인트 피규어까지 왔어요. 이 본장 마감 후에는 살짝 눌리긴 했지만 아직 저는 안 끝났다고 봅니다. 그 오늘 뭐 이런 뉴스 있더라고요. 독일 국채가 이젠 뭐 추가로 강세, 그러니까 이젠 그 금리는 더 빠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그림이 나왔는데, 이 뭐 이탈리아 오늘 뭐 확진자가 뭐 폭등했고, 또 파리는 뭐 통행 금지한다고 그러고 그것도 뭐 사 주 동안 한다나요? 그리고 뭐 독일 메르켈 총리는 아, 겨울도 온데 정말 큰일 났습니다. 우리 총력을 다해서 방역하겠습니다. 이러고 있고요. 그러면 독일 금리 또 인하하지 않겠냐? 어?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무슨 엠엠티 갈 분위기인데요. 참 이 금리가 마이너스라는 게 유가 마이너스와 같이 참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그 파생상품 가격 결정 모형 배울 때 거의 기본 조건이 금리와 배당은 둘 다 영 이상이지, 뭐 금리가 마이너스 그리고 배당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배당 같은 게 어디 있습니까? 뭐 주주들한테 돈 뺏어가요? <laughs> 그런 거 없잖아요. 그렇듯이 금리가 마이너스인 것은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유럽 마이너스 금리 시행한 지 지금 몇 년째입니까? 그리고 마이너스로 국채 지금 몇 년째 찍어내지 않습니까? 참. 그리고 이 유로존이 지금 다들 뭐, 어? 그 우리들 중에 하나가 죽으면 다 죽는다, 어깨동무 실시, 이런 상황입니다. 예? 무슨 정말 금융 아마겟돈이라도 일어날까 걱정인데요. 뭐 그건 가서 그때 가서 걱정할 일이죠. 어쨌든 독일 국채가 이번에 위로 튀게 되면 그러면 유럽 증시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미국 세션 가볼까요? 우선 장 시작 전에 구월 피피아이, 이 생산자 물가 지수가 발표됐는데 컨센서스 대비 모두 잘 나왔어요. 근데 뭐 채권시장, 증시 모두 반응 안 했고요. 그리고 물가가 조금씩 오르고 있는데 이거는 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지금 지표보다는 장 시작 전에 발표될 실적들, 이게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죠. 오늘 골드만삭스 잘 나왔어요. 뭐 골드만이야 뭐 트레이딩 회사니까 실적 웬만해서는 나쁘지 않았을 것이고요. 그런데 얘가 한 이 점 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었는데 나머지 웰스파고, 비오에이 아유 박살입니다. 아주 그냥 완전 박살나 그랬어요. 특히 이제 금융주들이 지난 한, 한 육 거래일 동안 그래도 야물야물 기어 올랐거든요. 그래도 뭐 실적 시즌에 좀 눌림 나오면 사야지라고 했는데 오늘 분위기가 뭐 웰스파고 같은 경우에는 반등을 깐 정도가 아니라 아예 땅을 파러 내려가 버린 거예요. 예. 예, 참, 참. <laughs> 제가 이 구월에 이 그 나스닥 빅테크 조정을 보면서 그래 테크는 많이 달렸으니까 쉬고 그간 소외주들을 좀 반등하지 않을까 했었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그런 전망을 유지하기 힘든 게 그냥 시장 분위기가 야 올해 와이티디로는 벌 만큼 벌었어. 응? 못 본 애들이나 지금 빅테크에 마지막으로 또 리스크 잔뜩 지고 처지르는 거잖아. 그때 우리가 설거지 해줘야지. 그리고 나머지 섹터 순환매 없어 그런 거. 응? 그냥 올해는 처박든 말든 쳐다도 안 볼 거야. 이런 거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 달 지났죠? 오늘 시월 십일일, 십오일인데 얼마 안 남았어요. 뭐 한두 달 만에 무슨 시장을 위로 돌리고 자시고 할 게 있나요? 끝난 거죠, 그냥 올해는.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이 월요일이 나스닥 이 빅테크 슈팅이 어쩌면 올해의 마지막 잔치가 아니었을까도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테크니컬하게 접근해보면 어제 오늘 나스닥 조정을 받았잖아요. 근데 힘이 살아있다면 내일 하루는 또 양봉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 나스닥이 살아날 이슈가 보이질 않습니다. 뭐, 그나마 이제 오늘 테슬라가 삼 점 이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시장을 방어했는데 아마존, 넷플릭스 다들 그냥 됐어 됐어 이제 그만 됐어 무슨 서태지 노래를 외치는 것 같아요. 응? 아마존 어제도 응? 분위기 좋았거든요. 뭐 아마존 프라임에 뭐 엄청나게 또 뭐 매출 나올 거다. 아유 그런데 다 분위기가 아니에요. 예. 그리고 서두에서 얘기했듯이 에스앤피가 그 이번 주 주봉 양봉을 이틀간의 조정으로 거의 다 반납을 한 셈이잖아요. 근데 내일 모레 발표된 종목들 보세요. 다 또 금융주, 뭐 굴뚝주들이에요. 기다릴만 한 게 없어요. 특히 오늘 아까 그 골드만삭스 실적 잘 나왔다고 했는데 그래서 이 점 삼 퍼센트가 올랐다가 워낙에 금융주들 뭐 응? 바스켓을 두들겨 패니까 어쩔 수 없이 골드만도 다 밀려버렸어요. 응? 내일 모건스탠리 똑같을 것 같아요. 예. 시장 참여자들이 지금 금융주에 개뿔 관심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뭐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틀간의 주요 지지선인 이 만 이천사십을 너무 쉽게 아래로 깨버렸습니다. 깬 시점도 이 유럽 세션 마감 전에 한번 깼다가 다시 올라왔어요. 그런데 마감 후에 또 밀어버렸죠. 그래서 이건 기간 조정이 아니라 어? 자칫하면 가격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반면에 이 내재 변동성은 얼마 증가하지 않았는데요. 장중에 뭐 그렇게 하락하려고 했는데 잠깐 오른 정도지 변동성 폭발 이런 건 없었습니다. 여전히 고, 변동성 고평가고요. 그렇게 되면 지수가 큰 음봉이 아닌 어중간한 음봉들로 솔솔 흘러내릴 수도 있습니다. 참 트레이딩하기 힘든 장인데요. 사실 오늘 나스닥도 보면 오전장에 제법 뭐 마이너스 일 점 사구 퍼센트까지 제법 깊게 땅굴을 팠습니다. 그리고 장 후반의 반등도 아주 계단식으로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제법 뭐 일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왔어요. 근데 마지막 삼십 분 남겨놓고 밀어버렸죠. 참 이 트레이딩하기 쉬우, 아, 어려운 장입니다. 자, 이제 시장 총평해 볼까요? 지금 시장에서 기대하고 있는 게 뭘까요? 부양책? 아니죠. 코비드 확진자 추이 감소? 이런 것도 아니고요. 미국 대선 누가 됐냐? 뭐 대부분 뭐 바이든 아니겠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저는 냉정하게 얘기하면 시장에서는 기대하는 거 이제 없습니다. 눈치 빠른 사람들은 계속 뛰어내리고 있다고 봅니다. 쌍봉 확인 후 숏을 잡는 것은 선물시장에선 가능한 일이에요. 선물시장에서도 그렇게 해도 돼요. 확인 안 하고 그냥 먼저 선빵 때렸다가 아주 고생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현물은 다릅니다. 현물은 쌍봉 확인하고 숏 잡으면 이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손실이 나 있는 상태에서 그냥 손절을 하는 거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이 시장 모멘텀이 중요하고 sentiment가 중요한데요. 그런 것들이 이제 포지티브 할 때는 사실 물려도 신경을 쓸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뉴트럴 혹은 네거티브 할 때는요, 하루하루 지나갈 때마다 계좌가 아주 티 안 나게 흠집이 납니다. 하루에 뭐 영 점 육 퍼센트 빠지고 또 보합 그 다음날 뭐 일 점 오 퍼센트 뭐 일 점 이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밀리다 보면 일, 이 주일 지나면 뭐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물려 있어요. 이럴 때는 지켜야 됩니다. 예. 이야기가 길어졌는데요. 이 정석적인 흐름은 내일 나스닥 힘이 살아있어서 반등이 강하게 나오는 게 맞는데요. 그런데 저는 좀 아닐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 시장은 실적이 잘 나와도 윗꼬리 음봉, 못 나오면 완전 개음봉, 이런 분위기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셰린 수고했어. 오늘 벌었다.